초보 캠퍼도 쉽게 설치하세요. 캠핑 파라솔 추천. 이 제품은 킨톤 캄무드 감성 캠핑 파라솔이에요. 화이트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받침대와 파라솔 파우치가 포함되어 있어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정말 유용하답니다. 제품 스펙에 대한 정보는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제조국과 인증사항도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어요. 여름철을 맞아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줄 이 파라솔 꼭 추천드려요. 자연 속에서 느끼는 감성을 더해줄 아이템이니까요. 조아캠프 이 층 고정식 파라솔 특대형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파라솔은 미방염 소재로 안전하면서도 화이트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. 중량이 이 점 칠 킬로그램으로 가벼워 이동도 편리하고 최대 길이가 이백사십 센티미터라서 넓은 그늘을 제공해줘요. 대구 슬래시 경북 소상공인 제품이라 지역적인 장점도 있답니다. 여름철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품질 보증 기준도 탄탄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.